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전봉 Hi. 파란 열쇠가 뭐임? 나 그거 주웠음. 도인인데 파란 열쇠가 뭐냐고. 세상에. 임. 파란 열쇠 여기 문 닫을 수 있는 거임. 쓰레기라 버렸음. 필요없다던데. 주막에서 팔긴 함. 친절한 설명 감사. 화이팅. 전북님 여기서 뭐해요? 이거 이렇게 받아야 된다. 안녕하시게나. 나는 평생 앞만 보고 살아오며 바쁘게 살아왔는데 세상 그 자체를 제대로 본 적이 없네. 이제는 이 험난한 길에서 벗어나 세상 곳곳의 신기한 것들을 보면서 살기로 결심했어. 그래서 말인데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있겠나? 내 신비한 물건과 도토를 주겠네. 도토는 순인의 부족관에서 교환 가능합니다. 잘 부탁하네. 나에게 다시 말을 걸어보게. 내가 해야 할 것을 알려주지. 오, 자네인가? 오늘 12지신에 번쩍번쩍 빛나는 불토끼가 있다고 하더군. 한 마리만 잡아와 주게. 불토끼 한 마리 전붕이는 잡았다. 저 잡고 올게요. <laughs> 잠시만. 오늘 드디어 전붕님을 만났습니다. 이거 1일 퀘스트인데 이거 완료하고 사냥을 하도록 할게요. Hi. 많다. 사람이 되게 많네. 불토끼가 어머 6,000원. <laughs> 어머 <laughs> 둘이 싸운다. <laughs> 파괴왕. 전북님. 오, 퀘스트 완료. 오, 불토끼군. 작지만 색상이 번쩍거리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나? 자네 마음에도 작은 불씨 하나 생겼길 바라네. 여기 도톨도 주겠네. 도톨 9개를 모으면 좋은 물건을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준다더군. 아, 도톨 1개, 이벤트 도톨 1개. 끝. 사냥 고? 아니, 그 전에 전북님 승급 언제 해요? 얼마나 남음? 지금도 할 수 있다. 헐. 그러면 우리 승급하러 갈래요? 저도 기준됨. 지금 시작하면 오늘 안으로 할 수 있나? 전붕이는 꽤 받아놨다. 그럼 고고 같이 승급해요. 잠깐만, 열로 가야 되나? 길림성이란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청룡, 백호, 주작, 현무의 신전이 각 방마다 놓여 있습니다. 조화로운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들 신수들의 힘이 예전보다 약해지고 있는데 이유를 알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림성에 살고 있던 동물들도 이상하게 변했다고 하는군요. 당신 이것에 대해 조사를 하겠습니다. 증거로 증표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린 이 증표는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럼 길림성으로 가보십시오. 거기 당신의 신수의 제단을 찾아가 계시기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각 신수의 제단은 동쪽은 청룡, 저는 주작.
남쪽의 주작 성공하시길. 고고. 자, 길림성으로 갑니다. 참, 길림성 무슨 성 남쪽에서 이렇게 가는 걸로 아는데? 잠깐만, 무슨 성이지? 12지신 밑으로 가나? 잠깐만, 전북님 어디로 가야 돼요? 아, 12지신 남. 아, 길림성. 길림성 왔습니다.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길림미로. PTSD 올 것 같네. 아니, 뭐죠? 겁나 세네? 잠깐만, 전북님 우리 그룹인가? 우리 그룹 아닌데? 죽어서 가야 되나? 너무 빡세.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둘이서 절대 못해? 아니, 이거 진짜 너무했다, 이거는. 아니, 여기서 전사랑은 못 잡음. 잠시만, 망각 있어야 돼요. 진짜 빡세네. 현인 노도 있으면 20초. 진인 승급하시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승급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 했는데 많이 어렵네요. 폭풍우가 지나갔네요. 좀 여기가 아닌데. 전북님 아직 거기 계시죠? 현인만 있으면 전체 40분. 억하죠, 전북님. 부캐 데려와서 혼돈 건다. 여기서 대기할까요? 아, 이거 금강도 안 먹혀가지고. 전북님, 분파 분들 한번 도움을 요청할까요? 아니면 둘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laughs> 검황이라도 필요하심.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전북님이랑 한번 해보고. 주술사 부캐 데려온대요. 전북님도 투컴이셔서 혼돈이나 망각 있으면 잡음. 주술사 있으면 뭐 혼돈 있으니 그래도 나쁘지 않죠. 잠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머, 전북님 주술사도 개혼붕이래. 세상에 혼붕이 처음 보네. 난 버틸게. 난 버틸게. 난 버틸게. 됐나? 난 금강부채 소용이 없잖아. 주술사는 계속 살려야 돼. 자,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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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서 난 이 정도만 체력 줘도 돼. 이 정도만 줘도 되고 계속 전북님 주다가 나 살리고 하고 무조건 주술사부터 부활 넣고 혼돈을 계속 넣어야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됐어. 이 정도면 탭탭으로 해줘도 되겠죠? 그리고 주술사 살려서 주고 탭탭. 전북님 뒤통수만 보게 이렇게요? 이러면 잡는 건가? 아, 근데 쟤네들 잠깐만. 아, 쟤네들 어그로 끌리면 안 되는데? 아이, 실수. 아이씨, 안돼. 잠깐만, 잠깐만. 와, 진짜 정신없다. 진짜 정신없다. 대충 잡아도 돼요. 술사만 혼돈 계속 유지되게 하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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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 정도면 일단 탭탭으로 줘. 와, 진짜 정신없다. 잠깐만. 아유, 젠 됐어. 괜찮아. 오늘대로 잡을 수 있겠죠? 오늘대로 잡을 수 있어요. 수 있어요. 잠깐만. 혼마술 한번 확인하고 싶은데. 오케이. 이때 한번 살려서 혼마술 걸고 살리고 살리고 혼마술 걸려있고요.
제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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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숨을 못 쉬겠네. 아, 거의 다 왔다. 반피 달았어요, 반피. 오, 노란색 피까지 왔어요. 문파에서 안 도와줌. 전북님이랑 한번 둘이서 해보려고요. 진짜 진행 안 된다 싶으면은 그때 좀 도움을 받고. 제가 무려 15년, 16년 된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PC방에서 한 6명인가 해서 3차 승급 <laughs> 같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생각이 나네요. 안 돼, 죽지마. 부활만 넣으세요. 아, 이게 계속 습관이네요. 부활하고 채주는 게. 오늘 승급 일단 최대한 진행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요. 칼승하시네요. 네, 칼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북님도 기준이 돼가지고 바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각 보스 2마리씩. 후, 빨피 빨피. 저렇게 안 죽을 일이라니. 이건 진짜 승급 파티 해야겠네요. 너무 빡세 불어. 승급하면 파티 한번 할까요? 와, 진인 진짜 오랜만이다. 거의 15년 정도 된 것 같네. 15년? 15년? 16년? 그때도 3차까지 하신 거예요? 네, 그때 3차까지 키웠어요. 도움을 요청을 해야겠군요. <laughs> 와, 어쩐지 컨트롤 빠르신 이유가 있었음. 역시 경력진 신입은 다르다. 예전에도 도사 많이 키워가지고 지금도 계속 도사를 하고 있네요. 태생부터 힐러시네. <laughs> 와, 거의 다 달았다. 오, 끝났다, 끝났다. 거의 다 끝났다. 돌려보니까 20분 넘게 이러고 있었네. 뭐야? 뭐야? 잡았다. 전북님은 이거 안 보이나 보다. 전북님, 없어졌다. 푸, 전북님, <laughs> 우리 둘이서만 하기에 약간 벅차지 않을까요? <laughs> 도움을 좀 요청할까요? 일단 해볼까요? 열쇠 정도는 해도 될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구루목 바친다. 갑시다, 갑시다. 뭐죠? 잠, 뭐 어디로 가야 되지? 전북님 어디 가신 거야? 비서를 썼다고요? 난 비서, 무슨 비서? 노비? 노비를 쓰면은 비서를 써서 다시 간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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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길림에서 병사천문 안 되니까. 와, 길림성이야. 검정색 다람쥐가 아직 있을까요? 있네. 흑다람쥐. <laughs> 흑다람쥐 오랜만이고. 길림성 노래 <laughs> 불러주세요. 어우, 친구들이 많이 맞이해주네요. 후, 주장 모양이다. 전북님이 주는 거구나. 구루목?
어씨, 뭐야? 저 나가짐 4개를 다 먹어야 된다고? 진짜? 둘이서 하면 두 마리씩 잡아야 된다고? 아, 진짜 아찔하네. 이걸 또 해야 된다고? 전복님 어디? 수렴기 동굴 앞에 있다. 좌표가 어떻게 돼요? 동남쪽으로 가면 된다. 동굴 잔뜩 있는데 아무데나 들어가면 들어가진다. 아저씨, 언덕이 어디야? 비켜, 비켜. 여기가 길이 아닌데? 아저씨, 여기도 길이 아닌데? 비켜. 여기 집은 뭐죠? 진짜 집으로 들어갈 수가 있네. 승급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뭔가 동굴이 나올 것 같으면서도 안 나오네. 나왔다. 일단 뚫고 가. 몇 굴? 죽어서 가는 게 낫겠죠? 잡으면서 갈까요? 부활? 길 까먹었다. 일단 여기 있는 거 잡는다. 오케이. 저분 따라갈까요? <laughs> 나가졌어. 일로 가볼까요? 아래? 오른쪽 구멍. 오, 감사 감사. 오, 길라잡이가 계신다. 전복 여기 없다. 체이? 친구 추가 드릴까요? 전복님, 두 마리씩 잡아야 돼요? 이 지긋지긋한 녀석들? 자세히 모른다. 일단 전복님 거망 먼저 그럼. 저 좀 늦게 해도 되니까 일단 얘네들 좀 죽일 수 있나? 한 마리만. 그리고 유도. 시청자분께서 귀신 상태로 대기하라 하시는데요. <laughs> 한두 마리만. 전복님은 경칠이랑 옥 먹어야 되고 나는 옥만 먹으면 되고 현인 없이 둘이서 거망 못 됩니다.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고 다음에 이제 문파님들이 예전에 때 되면 도와준다고 하셔가지고 수렴기 패러 갑니다. <laughs> 곤봉이 수렴기 패러 갑니다. <laughs> 곤봉이 됐다. 이제 잡아볼까요? 아유, 아유, 아래로 아래로 한 칸, 왼쪽으로 몰아야 됨. 한 칸씩. 여기서 전북님이랑 주술캐로 길 막고 여기서 전북님 힐. 정신없어. 진인도 불렀음. 감사. 그룹 해야 되지 않나? 아닌가? 필요 없나? 어차피 전북님만 되는 건가? 이거는? 룹하면 안 됨. 아, 진짜로? 룹하면 안 된대. 룹하면 옥이 깨진다고. 헐. <laughs> 나와보세요. <laughs> 아, 잠깐 너무 정신없다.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전북님을 계속 살려야 되나? 현이, 어? 네? 네? <laughs> 현이님이 오고 계신다. 메디킬, 비키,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태연님 오시면. <laughs> 와, 야, 진짜 정신없다. 와, 와, 진짜 정신없다. 공붕이 짱. 현이 리스트 빨리 하는 게 낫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전북님 검황 먼저 가죠, 그럼. 진인부터. 아, 둘이 할 때 수월하다고. 명인, 해명인. 하이. 도사 옥 안 먹음? 저 옥 안 먹었어요. 아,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근데 되게 어렵다, 조건이. 그럼 저는 전북님? 오! 감사, 감사. 감사. 이제 열쇠 바꾸고, 옥 받쳐서 열쇠 바꾸고, 네. 길림으로 다시 집합. 잠깐만, 다시 북쪽 가서. 정신없다. 오늘 할 수 있을까? 자, 받치러 어떻게 가지? 주작. 이야. 남쪽으로 쭉. <laughs> 세상에. 118, 2, 207. 우리 둘 다 주작이네. <laughs> 천생연분. 천생연분. 물의 옥. 재물을 바치러 왔습니다. 물의 옥. 기특한 인간이여, 내가 선물을 주겠다. 동쪽 태극문 열쇠다. 들어갈 수 있는 것인데 또 다른 암흑의 존재를 물리치고 오너라. 동문 열쇠 획득. 다시 부여성에서 가는 게 더 빠르겠죠? 서문 열쇠는? 나 이거 처음 옥인데? 물랑 잡으러 가야겠다. 부여성에서 오는 게 더 빨라. <laughs> 빠르게 가는 중. <laughs> 오! 오! 왕큰 감자님 hi.
네. 오, 왕큰 감자님 여기서 뵙네. 일단 죽어서 대기? 이 길 막아봐. 노도 써드릴까요? 끼야. 까르. 길. 너도 있지 참. 기다리면 돼요? 아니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 어? 아니 이게 이렇게 쉬워요? <laughs> 일주일 밤에 <laughs> 하셔도 됩니다. 감사 감사. 자, 일단 다시 주막, 다시 주막. 아, 부여로 갔다가 가는 게 낫겠다. 아, 전북님 오늘 승급 같이 하려고. 그리고 지금 문파원들도 같이 하고 있어요. 도와주고 있어요. 이렇게 문파원분들. 하이. <laughs> 다시 남쪽으로 가야 돼. 다녀올게요. 와, 오늘 할 수 있겠다. 오늘 승급할 수 있겠다. 118207. Thank you. 오늘 승급을 할 수 있겠네요. 원래는 주말에 할 계획이었는데 <laughs> 다행히 문파원 분들이 시간이 돼가지고. 자, 재물을 바치러 왔습니다. 구름 옥이고요. 됐다. 자, 다시 부여성 가서. 와, 떨린다. 뭔가 설렌다. 아, 사람에서 길 만들어줬어. <laughs> 사람에서 따라와. <laughs> 센스쟁이. <laughs> 와, 대박. 개전붕이가 너와 이 문을 들어가겠다고 하는데 확인을 받겠다. 너는 동료와 같이 이 문을 들어가겠다. 확인했다. 그럼 잠시 기다리라고 하고 있어라. 길림 길림성. <laughs> 길림 길림성. 이따 밖에서 <laughs> 나올 때 불러주세요. 후, 떨린다. 16년 만이야. 와, 여러분 드디어 승급을 합니다. 진짜 오래 걸렸어요. 만두 이 머리 이쁘네요. 나이사. <laughs> 전복님 먼저.
맛, 문파 짱을 너무 즉흥이었어. 40초. 감사합니다. 무한 감사. 나도 주술사 할걸. 바로 잡았겠지? <laughs> 산의 옥. 길림길림성. 길림. 아, 너무 부끄럽네요. 아, 노래를 잘 못 부릅니다. 타이밍 맞춰야죠. 지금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 저희 문파가 격수가 많이 없어요. 이 둘이 전부일 수도 있어. <laughs> 아니야, 셋이구나, 셋이구나, 셋이구나. 셋인가? 길림, 길림성. 아, 저 글만 봐도 웃겨. 어, 장실점. 아, 캐릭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땜빵 있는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이제 노래 나올 때마다 속에서 자동 재생이 되지 않나요? 길림 길림성 만리장성. <laughs> 만리장성도 노래 좋은 것 같아. 아, 너무 많아 동물들. 오, 뭐지? 왜 어떻게 열어요? 어떻게 열어요? 전붕. 아, 네, 동료가 있습니다. 동료 이름은 개전붕. 동료 확인해 받겠다. 네, 의유. 네, 곤붕이. 네, 해명인. 아, 해병인이래. <laughs> 해명인. 해병인이라고 하고. 없습니다. 해병대. <laughs> 욕을 하려는데. 미안, 미안. 명인이 미안. 어, 전붕이 안 보여. <laughs> 먹었다. <laughs> 예. 지금 미리 죽이자. <laughs> 길림 길림성. 고고. 140초의 여유.
잠시 좀 기다릴까요? 100초, 50초, 30초 거의 다 됐습니다. 막타 준비 됐어요. 7년차. <laughs> 수고. 거의 다 끝났다. 거의 다 끝났다. 길림성 노래 부르면서 바꾸러 가자. 노래 약간 부끄럽네요. 다음에 꼭 불러드릴게요. 후. 근데 승급하면은 승급했습니다. 세계호가 방송 쿠폰처럼 다 뜨는 건가요? 아니겠죠? 서버에만, 지금 채널에만 뜨는 거겠죠? 뭔가 약간 다 뜨면 좀 부끄러울 것 같은데. 불의 옥, 산의 옥. 천상계 다녀와야 돼. 천상계 꼭. 당신 지금까지 쌓아오신 악의 무리들의 거대한 암흑 존재에 대해서 비롯된 것. 그 암흑의 존재를 처치하지 못하면 악의 무리들은 다시금 부활합니다. 마법책을 읽어드립니다. 동쪽과 북쪽에 나타난 어둠 세력, 서쪽에서부터 오는 힘의 근원, 서쪽의 어둠 미궁 속에 숨어있는 존재로부터 오는 것이다. 길림성의 서쪽에 있는 미궁을 말하는 것 같군요. 아마 이곳은 암흑왕이 숨어있는 것 같습니다. 당신에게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축복을 외웠습니다. 임무를 모두 마치고 바로 저에게 돌아오십시오. 암흑의 존재는 그의 졸개들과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 부활해버립니다. 행운을 빕니다. 후, 전북님도 같이 승급이라니. 아, 개전북. 아, 진짜 전북님이랑은 영차 시절부터 함께 했는데 모든 승급을 다 같이 하네요. 신기하네. 이게 이렇게 채팅 쳐주는 게 은근히 도움이 돼요. 세교 때문에 계속 올라가가지고. 우와, 우와, 우와. 암흑진파. <laughs> 난 찾으러. <laughs> 살려줘. 잘한다 우리 편.
30초, 10초 부활해주세요. 죽어라, 죽어라, 죽어, 죽어. <laughs> 아, 까비. 될까? 아, 언제 죽나? 아니, 그럼 언제 죽는지 알려줘. 몇 번 부활하는지 알려줘. 이번에 죽나? 아니, 안 돼. 오! <laughs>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제일 즐겼어요. <laughs> 빡셌다. 등급, 승급, 승급. 밑에 한 칸 더. 여기. 거기 있으면 안 맞을 거야, 아마도. 오케이, 오케이. 부활, 부활, 나 부활. 전북님 나갔어. <laughs> 와, 와. 간지 마무리. <laughs> 다들 무한 감사. 와, 승급, 승급, 승급. 승급합니다. 바로 갈게요. 자. 성공하셨군요. 당신의 아무리 존중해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천상계로 가시면서 다음 단계를 승급하고 싶다. 아, 선녀한테 가. 선녀. 선녀한테. 아, 좀 얘인가? 승급 도사. 자, 진인이 되고 싶어요. 진인이 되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당신의 암흑 처치 왔고요. 암흑을 처치하면 3차 승급을 허용합니다. 체력을 가지고 오셨고요. 체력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하고요. 증표도 가지고 있고요. 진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진인이 되셨습니다. 오, 또 받고요. <laughs> 와, 감사, 감사. 잠시만요. 유튜브 종종 보고 있습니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 깜분이랑 같이 승급했네요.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 와, 대박이다. 나 진인의 심장이 보고요. <laughs> 와, 전북님 고마워. <laughs> 와, 진짜 감동이다. 와, 엄개미님 감사합니다. 백부장님 감사합니다. 순돌이님 감사해요. 다들 감사합니다. <laughs> 와, 이렇게 귀트를 받아보네요. 감사합니다. 맛 문파짱. 역시 우리 문파짱. 자, 마법을 배치를 좀 해볼까요? 처음 드디어 생명의 기원을 바꾸네요. 드디어 차페랑도 자리를 바꾸네요. 와, 잠깐만. 뭐야, 안 바뀌었어. 됐다. <laughs> 덕분에 빨리 했어. 다음에 또 방. 전북님도 바이바이. 전북 고맙다. <laughs> 다들 감사드립니다. 내일 봐. 바이바이. 저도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함께 해준 문파원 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진 안 찍었어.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명이 많은 사랑 부탁해요. 전북 동문 열쇠 남았다. 그거 그냥 주막에 맡겨둬. 고생했다. 나도 서문 열쇠 남았어. 바이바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